긴급조치 시대. 어, 교수님께서 이 긴급조치에 대해서 좀 개념을 좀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요.
이게 참 아, 헌법 이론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음. 예.
주권자가 누구냐 하는 논쟁이 있습니다.
음.
아나운서님이 생각하시기에 주권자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국민이요.
예, 이게 이제 우리나라 헌법이나 교과서가 규정하고 있는 이제 국민주권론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는 이제 왕이 주권자의 어떤 시절도 있었죠. 그러니까 왕국은 왕이 주권자고요.
예.
귀족정은 귀족이 주권자고 민주정은 이제 국민이 주권자죠.
음.
그런데 헌법학자들 사이에서는 좀 다른 생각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국민이 주권자라는 말은 그냥 어, 립서비스 같은 느낌?
어.
하나, 하나만한, 왜냐하면 국민은 추상적인 개념에 불과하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은 다수의 국민들이기 때문에 실제로 국민들이 주권적 행동을 할 수 있을까?
네. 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약간 그 국민 주권을 조금 비하적으로 얘기하면 장자크 루소라고 하는 사람이 이미 이제 십팔 세기에 영국의 주권자들을 약간 좀 비하하면서 한 얘기가, 영국의 주권자들은 기껏해야 투표소 안에서만 주권자 역할을 한다.
예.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사월 십일 총선 때 투표소 안에서만 주권자 역할을 한다고 볼 수도 있죠.
음. 네.
왜냐하면 그 외의 시간에는 뭐 결정하는 게 없으니까요.
음. 음.
그럼 실제로 중요한 결정은 누가 하느냐? 근데 중요한 결정, 어떤 주권적 행위라고 부를 만한 중요한 결정 중에 최고의 주권이 뭘까요?
예.
최고의 결정이 뭘까요? 예를 들면 전쟁 선포하는 것도 중요한 결정이죠.
어.
그러니까 그냥 기껏해야 금리 조정하거나 의대 정원 결정하거나 뭐 이런 게 주권적 행위로서 엄청난 결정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최고로 난이도가 높은 엄청난 결정이라는 게 결국 이제 생사를 결정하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전쟁을 선포한다거나 지금이 비상사태인지 아닌지, 지금이 평시인지 전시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최고의 주권적 행위라고 보는 겁니다.
예. 음. 네. 음.
그럼 그걸 누가 결정하느냐? 그걸 국민이 결정한다? 그럼 이미 국가는 사라지고 없을 수도 없, 있어요.
어.
왜냐하면 외적이 침입하는데 자, 우리 방어할까요 말까요? 전쟁할까요 말까요를 국민에게 물어보고 있다면 이미 늦는 거죠.
네. 어.
그때 누군가가 결정을 하죠. 그 사람이 바로 주권자라는 거예요. 왜?
음.
지금이 비상시인지 아닌지를 이미 결정하고 행동했으니까.
네.
그럴듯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걸 그럴듯하게 표현해서 이제 독일의 칼 슈미트라고 하는 이제 헌법학자는 예외 상황을 결정할 수 있는 자가 곧 주권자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시기에 법학자들, 특히 이제 요, 요, 요 유신헌법의 이론적 근거를 제공한 사람들의 생각에는 그런 식의 주권자가 필요하고, 지금 이제 남북한, 남한 상황에서는, 그리고 그때 주권자의 힘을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 뭐냐?
네. 음.
지금 예외라는 걸 결정하는 거예요. 이 구체적인 조치가 긴급조치 발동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요즘 이제 삐삐 알람 오고 이제 뭐 폭설이 오고 무슨 뭐 지진 강도 뭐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긴급 상황이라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시도 때도 없이 하면 이제 그 거짓말 양치기 소년이 돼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안 속지만 이제 뭐 구호까지 가니까 이제 나중에 사람들이 지금 아까도 긴급이라더니 지금도 긴급, 계속 긴급이야 이제 이런 상황에 하죠.
그러니까요. 네. 어,
근데 처음 긴급조치 발동했을 때는 사람들이 좀 놀랬을 거예요. 정말 엄청나게 지금 위급한 상황인가?
그랬겠죠. 예.
어, 지금이 이제 이머전시 상황인가?
음, 음,
의사들도 emergency call 오면 정말 위급한 환자가 있는 줄 알고 뛰어갈 거 아니에요.
예.
지금 국가 전체를 그렇게 동원하는 겁니다.
음,
그게 바로 긴급조치 발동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게 정지되는 겁니다. 이제 평상시에 적용될 수 있을 법한 모든 법이, 규정이 효력이 정지되고 긴급조치가 우선하는 상황.
네. 음.
그러니까 초법적 권력이 발동하는 거죠.
그럼 국민은 그거에 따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아니, 안 따르면 그냥 즉결 처분인 거죠.
예. <laughs>
예.